자, 밥 가져왔습니다. 자, 이제 밥을 비벼서 국물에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밀어놓고.
별풍선 충전해서 엄마한테 쏠 거야. 어차피 우리 돈이지만 쏘고 돌아오고 쏘고 돌아오고.
오. 뭐하러 그런 짓을 하세요? 그냥 자, 제가 이거 창란젓이거든요? 아니요. 저거 아구찜 저희 정여사님 작품이죠. 아, 이런 요리는 거의 보내주세요. 엄마가 먹으러. 이현아, 이현아, 이현아. 자, 맛있겠죠? 넣어서 쓱쓱쓱 비벼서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난 잠깐만 봐줄래.
왜, 밥 다 먹었어?
잠깐만. 너 좀 내가
너 둘 먹었는데 아구찜 그거 고기랑 어머나 세상에 거기는 버섯 아무것도 안 먹었네? 이게 뭐지?
그럼 버섯만 먹을게.
고기는 안 먹고?
고기 아까 좀 먹었는데도 먹었는데 된 거 아니야.
응. 응?
버섯만 다 먹을게. 이것만 다 먹으면 되지.
응. 그래, 그럼 고기는 일단 먹었으니까. 정여사님의 작품입니다.
아구찜 직접 하신 거예요? 아니, 마리님.
네. 네. 어떡해. 다 먹어버려서. <laughs> 거기 남은 게 다예요. <laughs> 다 먹어버렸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볶음밥 해 먹으려고. 일단 제가 이렇게 약간 비리고 먹고 나면 이게 먹고 싶어서 야채가.
내가 아직 맛이라 그런지 맛있어.
맞아요. 우리 아들은 완전히 아재 입맛이에요. 아재 입맛. 밀어넣고. 자, 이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그는 아니야, 보스.
보스 넌 아닐세. 청국장. 아, 뭘 이게요? 아, 누나로 탈락이요? 아니요, 양누나 맞죠. 왜 이러세요? 아니, <laughs> 때리고 도망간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이현이 장난이 좀 심한데. 청국장 완전 맛있죠. 그것도 괜찮아요. 좋아요. 이현이 굉장히 좋아요. 청국장도. 아재 입맛. 맞잖아, 아재 입맛. 응. 응.
아, 진짜.
왜? 아, 맛있겠다.
누나를 낳았어야겠어.
뭐라고? 뭐라고?
누나를 한 2005년이나 2004년에 낳았어야 됐고, 내가 난 다음에 틀고 틀고 도망갔어야 돼요.
응. 예. 아, 여기 누나들 많잖아. 그럼 되지. 누나들 여기 많은데. 아, 다들 오시네. 여기 누나들하고 놀면 되지. 자, 그럼 이제 2차입니다. 자, 이제 제가 좋아하는 <laughs> 젓갈비빔밥. 와! 어머나, 이게 뭐지?
뭐야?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서 어물쩍 올라오신 넌 누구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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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들, 저 자연스럽게 퇴장하셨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눈물님. 아, 리액션들을 다들 말씀들을 안 하셔가지고 안 해도 될지.
응?
어머, 어머, 저 보실만행. 정신이 없는 사이를 틈타. 너무하는데?
부모님이 또 별풍선 쏘셨어.
와! <laughs>
보니까 재밌어, 이연아. 더 쏘세요!
<laughs> 아, 재밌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넌 뭐냐고, 도대체.
뭐니?
넌 뭐니?
대체?
자, 아들. 내려가면 안 될까? 아들? 아들 이러지 말, 누르지 말고.
어, 또!
<laughs> 재밌으세요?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좀 내려가 봐봐. 우리, 저기, 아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현아, 꼈어. 좀 놔줘.
응.
이제 다리를 아예 의자를 잡아 당겨가지고 바짝 앉아버려.
응, 그래.
못 올라오게. 어머, 어머, 이 버티시는 이 뒷심은 뭐지? <laughs> 이 뒷심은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예 의자를 당겨버려. 못 들어가게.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진짜 별풍이 들어오면, 예.
더 쏘세요! 나는 뭐야, 대체?
아니에요. 그래도, 아니, 이게 이렇게 조그맣게 싸주시면요, 예, 즐거움이 있어요. 저도. 그래서 감사하죠, 너무. 밥 그만 먹어? 그럼 그것도, 버섯은 다 드셔.
응, 버섯.
고기를 조금, 알았어. 이렇게 먹었어? 응.
버섯 솔직히 나 먹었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번에 물 좀.
물 꺼내서 먹어. 아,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해. 자, 이제, 없어.
해골물은 없네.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내가 제일 좋아한다는 95도짜리 물이군.
맛있다.
컬컬컬컬컬. 따르는 소리야.
아니, 좀 이렇게 먹어야 좀 개운하더라고요, 저는.
물은 일부러 많이 따랐어. 어차피 이 방송 안에 다 먹을 거니까.
좋아요, 그러면.
또 쏘신 거야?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아, 이현이 때문에 다 보내주는 거야. 아, 이러지 말래. 이현아, 똑바로 앉아봐봐. 얘 못 들어오게.
내가 안 나왔으면 어떻게 됐을까?
봐, 너 나가니까 다 나가시잖아. 네가 들어오면 들어오시고. 예, 좋아한다니까, 다들. 이현이를. 예, 이뻐해서 너무 감사해요.
엄마 이 불쌍한, 처참하고 불쌍한 이 얼굴은 어떡하지?
밀어버려야겠다. 이것 때문에 그래, 지금. 이거는 먹을 수가 없는데, 제가. <laughs> 아니, 연희를 많이 이뻐해 주셔서 제가 너무 고마워요.
아, 너 진짜 너 좀 가라. 왜 불쌍한 척하는 놈아. 어?
응?
우리 엄마 약속했었지. 아프리카에서 들어오는 거는. 아, 저기요. 분명히 약속을 했어.
그냥, 그냥 처음 뵙네요, 진짜. 2647님. 반갑습니다. 처음 오셨네요, 정말. 아니, 찾아봐 주시니까 너무 감사해요, 진짜. 저는, 야, 한번 눈에 봤는데 진짜 이렇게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좋아해 주네. 너무 감사해요. 네, 아구찜은 다 먹었어요. 이거는 그냥 녹방으로 올라가겠네요. 이따가 젓갈 비빔밥이고요. 3차가 제가 저 비빔면 먹는 게 보고 싶으시다고. 팔도 쫄 비빔면. 네, 제가 먹겠습니다.
나는 그럼 이제 퇴장하겠어.
왜? 왜? 왜 퇴장을 해? 너 퇴장하면 나갔으니까 다.
있어야 할 수밖에 없군.
응. 몇 번에 먹어.
어?
그치?
아, 짜증나. 화장실 좀 갔다 와.
어, 갔다 와.
엄마 방 쪽으로 갔다 와.
네, 아들은.
엄마 방 쪽으로 가.
네, 맞아요. 맛이 어떠냐고요? 너무 맛있죠? 지금 젓갈을요, 뺐구나. 창란젓하고 지금 이렇게 야채랑 비비고. 이게 돌게장이거든요. 잘 안 보이실 텐데. 예, 이렇게 찍어서 주면. 어우, 젓갈에다 지금 밥이 녹아요, 녹아. 아, 두 그릇째죠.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냥 아들 하나예요, 외동. 매워요. 근데 돌게장에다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이게. 일반 된장하고 또 다른 고소한 맛이에요. 아들은 12살.
술방 있죠. 아, 그리고 보시는 분들, 아예 악플러 분들 제발 좀 술방은 밖으로 빼지 맙시다. 그것까지 캡처해가지고 밖에서 뭐라고 하신다면서요. 네, 늦겠어요. 해명 영상도 지금 준비 중인데요. 말씀을 좀 드리게요. 좀 빼는 건 좀 불법 아닌가 싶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혜연님. 이분도 처음인 것 같은데? 네, 밥으로 바꿨어요. 아주 잠깐, 예, 자연이 불렀습니다. <laughs> 아니, 그니까 왜 댓글 다시 열었냐고 궁금해하시고, 뭐, 글이 조금 약간 엉망이 좀 됐어요. 제가 좀 상태를 좀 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러게, 이현이 없어서 10명 나갔어요. 그러게요. 이현이 팬이, 고정 팬분들이 이현이만 <laughs> 사라지면은 나가시나봐요. 너무 맵다. <coughs> 아, 제대로 걸렸는데요? 매워. <laughs> 초등 중등들도 보는데, 이제 <clears throat> 제 상에 제 악플러분들은 초등 중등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laughs> 연희 팬층이 제가 보기에는 <laughs> 더 많으신 것 같은데요? <coughs> 네, 천사님 오셨어요. 방송이요. 매번 말씀드린데 제가 한 게 아니라요. 아들이 시켰어요. 들어와, 안 돼.
돌려보라.
빨리 들어와.
알았어.
엄마 물 좀 따라줘. 엄마 잠깐 걸렸나 보다.
뭐라고?
하, 물 좀 따라줄래? 엄마, 엄마.
뭘 잘 들었어?
그래서 친구가 필요하시면 저한테 좋은 얘기 해주시면 저 친구 해드리죠. 근데 그 얘기는 그러니까 이따 뭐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인물 내가 다 마셨어 벌써?
아, 물 많이 마시는 건 좋은데 식중에는 좀 안 먹었으면 해서. 아니, 그러니까 친구가 필요하시면 그냥 좀 좋은 방법도 있는데 굳이 안 좋은 방법을 선택하실 이유가 있나?
무슨 안 좋은 방법?
아니에요. 아, 근데 하긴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뒤에서 그렇게 사람들 씹는 게 제일 재밌다고. <laughs> 그냥 다 먹어버렸네.